오늘 본문에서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헬라인들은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생각하는 세계관 자체가 유대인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이성적이면서도 우상을 숭배했었고 헬라 철학에 깊은 영향을 받아서 철학적으로 사고하고 또 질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이 헬라인들은 조금 달라 보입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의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왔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으로 보아 그들은 세상과 구별된 어떤 경건함에 이끌렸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얻고 싶었을까요? 어쩌면 오늘 본문에 영광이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 그들은 영광받는 삶이 어떤 것인지 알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최소한 그들은 인생의 의미를 찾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무엇이 진정 가치 있는 삶일까 생각해 보았을 때 세상에는 답이 없어 보였고 예수님께로 가면 뭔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들은 먼저 주님의 제자였던 빌립을 만나서 간청하였고 또 다른 제자였던 안드레를 거쳐서 예수님께로 오게 됩니다. 이방인들이 찾아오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왜 이방인들의 방문으로 주님은 때가 되었다 말씀하셨을까요? 그동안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에 대한 많은 예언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42장 1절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만의 빛이 아니라 이방의 빛이라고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을 당시 주님을 품에 안았던 시므온도 이렇게 노래했었죠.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율법을 주셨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뜻이 조금씩 왜곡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께 선택되었다, 자신들만 깨끗하다는 이 선민 사상에 사로잡혀 이방인들과 벽을 세우고 그들과 섞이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기 민족에게만 적용시키고 협소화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먼저 택하신 것은 맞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신 것은 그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율법을 자신들의 뜻대로 해석했고 그 모습을 보시자 이제 예수님이 내려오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그릇을 깨뜨려 복음이 만민에게로 흘러갈 때가 이르렀습니다. 주님께서는 찾아온 헬라인들을 보시고 자신의 때가 이르렀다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밀은 가장 오래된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졌을 때 싹이 나고 이삭이 열리게 되면 약 70개에서 100개 정도의 밀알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거의 100배에 달하는 수확을 거두는 셈이죠. 떨어지는 밀들을 통해 광활한 밀밭이 형성됩니다. 주님께서 한 알의 밀을 말씀하신 것은 장차 그분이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실지 예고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고 귀신을 쫓으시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주님이 이 마을 저 마을 다니실 때마다 기적이 곳곳에서 일어났고 메말라 있던 사람들의 마음에 생명의 빛이 비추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하신 공생애 사역 중에서 그 어떤 사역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 순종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한 알의 밀이 되시자 사람들 마음에 진정으로 회개가 일어났고 인류의 역사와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죠.
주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셨지만 그분의 마지막을 한 알의 밀로 계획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면 그 모습이 너무나 작고 초라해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이 구하는 방식, 헬라인들이 구하는 삶과는 많이 달라 보입니다. 헬라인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들을 살펴보면 번개를 막 손으로 집어 던지고 폭풍우를 몰고 와서 땅을 쪼개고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한 알의 밀이라는 삶이 그들 눈으로 보았을 때는 형편없고 보잘것없는 것이었겠죠. 어쩌면 헬라인들이 가장 피하고 싶은 삶이 바로 이 한 알의 밀과 같은 삶일지 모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절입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의 눈으로 보았을 때 로마 군인에게 힘없이 끌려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도무지 메시아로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20세기 독일의 신학자인 몰트만 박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소유한 유일한 전능성은 고난당하는 사랑의 전능한 능력이다. 하나님이 소유한 유일한 전능성은 고난당하는 사랑의 전능한 능력이다. 주님 가신 이 십자가 순종이야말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인간이 감히 계획하거나 따라할 수 없다는 것이죠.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눈부시게 드러나는 장소로 주님은 끝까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풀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입니다. 십자가를 예고하시며 주님은 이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마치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는 격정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야 했기에 우리의 모든 감정을 다 끌어안으셔야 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모든 불안과 혼란, 절망까지도 주님은 친히 경험하셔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와 분리되는 그 극심한 고통을 주님께서는 직접 경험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한 알의 밀이 되는 삶이 우리들에게 가능한 것일까요? 헬라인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심히 두렵습니다. 인간의 성정으로는 이것이 도무지 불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간 믿음의 선조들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900년 전 서머나 교회를 감독하던 폴리갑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폴리갑은 오늘 요한복음을 저술한 사도 요한의 제자입니다. 폴리갑이 살았던 로마 시대는 예수 믿기가 매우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모든 백성들은 로마 황제를 왕으로 숭배해야 했지만 기독교인들은 십자가에 처형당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이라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국가의 미움을 받기 시작했고 로마의 대대적인 기독교 박해가 시작이 됩니다. 어느 날 폴리갑은 자신의 베개가 불타는 꿈을 꿉니다. 잠에서 깬 뒤 폴리갑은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히고 자신이 곧 화형에 처할 것을 직감합니다. 정확히 3일 뒤에 로마의 관리가 문을 두드렸고 폴리갑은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폴리갑아, 두려워 말고 담대하라. 폴리갑은 도망치지 않고 담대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때의 폴리갑 나이가 86세였습니다. 백발이 성한 노인이 로마 군인들에게 힘없이 잡혀가자 이를 지켜보던 군중들이 저마다 한마디씩 던집니다. 사람들 원성에 귀가 따가워진 로마 관리가 한 번 더 폴리갑에게 간청을 합니다. 선생님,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이번 한 번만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하면 그냥 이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폴리갑이 말합니다. 지난 86년간 주님은 한 번도 나를 배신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나의 왕을 저주할 수 있겠습니까? 폴리갑은 화형대에 묶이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나로 하여금 순교자의 반열, 그리스도의 잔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 아버지께 풍성한 제물로 드려지기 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광이 있을지어다. 아멘. 폴리갑은 한 알의 밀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그의 믿음이 우리에게 큰 귀감이 됩니다. 우리가 두려운 것은 바로 죽지 않으려 해서입니다. 무엇에 죽지 않느냐? 바로 사람 눈에 죽지 않으려 하고 또 내 자신이 결코 죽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진정 살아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을 때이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저버린다면 그것은 살아있어도 죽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제 정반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 눈에 죽고 하나님 눈에는 살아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사심은 모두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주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한 알의 밀이 되셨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입니다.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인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세상의 모든 존재는 희생과 아픔을 통해 태어납니다. 한 알의 밀 속에는 생명과 죽음, 고난과 영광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밀은 땅속으로 들어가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지만 땅 위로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한 알의 밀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들 예수님께서 그것을 완성시키셨습니다. 흙먼지 같았던 우리의 인생을 주님이 별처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이면 우리는 충분합니다. 이 다음은 우리 차례겠죠. 내가 받은 이 사랑을 우리도 누군가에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열매를 주시기 위해 주님은 십자가에서 밀이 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우리도 주님처럼 한 알의 밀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아프지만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한 알의 밀일 것입니다.
밀이 그 대를 이어가듯이 우리들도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이어가야 합니다. 한 알의 밀은 나 혼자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 길에 동역자를 보내주실 것이고 우리를 친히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기도한다면 주님께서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곳에 주님을 섬기는 자들과 주님의 교회가 함께 있을 것입니다. 이 사순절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한 알의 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은 매우 힘들고 또 아픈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100배의 결실을 맺는 것처럼 우리는 밀과 같이 사라지지만 주님 안에서 영원토록 빛날 것이요 그것이 영광일 것입니다. 주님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